어,
헤드, 컷.
아, 팔아. 아,
오, 다 왔다, 드디어.
바로 앞에.
님들 저 기다려 드릴 수 있음?
컷 됐어.
네, 당연히 기다리죠.
네, 그린 키. 템 좀.
렉. 뭐야, 왜 이거야. 이제 저희 다 왔음. 파이썬 두고 가야겠다.
뭐야, 차님 왜 죽으셨어?
이걸 저기 열어야 됨.
네, 차님 왜 죽으심?
저, <laughs> 과학자의 겁나 두들겨 맞음.
Blue key card.
예.
문 앞에 바로 한 명 있다. 바로 한 명.
잠깐만, 님들 저 기다려 주실 수 있음?
그럼 그 blue key card 좀 가져가세요.
예, 저 좀 기다려 주실 수 있음?
열어요, 인성님. 열을까요?
아, 근데, 찬이 기다릴까요?
예, 예, 근데 그 방에 과학자 3명 있어요.
네.
세 명 있다고요?
네.
3명 있으면 그냥 수류탄 하나 던져.
여기 red key card 쓰는 데도 있어요, 여기?
저 수류탄 있거든요?
네, 거기, 네네. 거기에 블루 키까지 쓰고 안에 레드 키 있어요.
수류탄 하나 던지고 짤까?
샷건 들어요, 샷건.
잠깐만 기다려요. 샤님 기다려야죠.
와, 우리 기다려주는데 라면 드시네. <laughs>
<laughs> 가는 중, 가는 중.
맛있겠다.
개꿀맛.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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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근데 님들 밀리터리 재밌지 않음?
네, 재밌는데요?
인성님 열 테니까 한번 쏴보실래요? 잠깐. 열 테니까 바로 쏴보세요.
네, 찬이 오고 하죠, 오고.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들어왔음, 밀리터리 터널.
오케이. 한참 들어오셔야겠네.
<laughs> 맞아요.
한참은 아니겠다. 예, 가까워서.
지금 트레이닝 예.
저기 뒤에도 뭐 있는 거예요? 저 뒤에도?
저 뒤에는 저게 끝이에요.
아휴. 아, 근데 과학자들 이런 데서 일하면은 진짜 정신 걸리겠다.
인정. 와. 응, 다 왔다.
응, 저기.
저 커스텀 메시지. 응, 이거다.
총알 다 몇 발 있으심?
총알은 저 총이네.
106발.
오, 이거 뭐야. 개맛없을 것 같아. 맛있어, 그거?
어? 발소리는 뭐임?
응?
저인데.
발소리 이거 과학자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과학자?
네, 저기 안쪽에도 있어.
잠깐만요. 저 왔음. 블랙키죠?
님들 샷건 대세 제가 열 테니까 바로 쏘셈.
잠깐만, 잠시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긁어요, 긁어요.
네, 엽니다.
아, 레.
엽니다.
이거,
별거 없음.
근데 이제 그거, 안에 레드키거든요? 근데 이거 왜 안 켜져 있음?
어? 됐는데 됐음. 바로 밑에 스위치 있네요. 예.
아니, 인성님, 저.
네, 이거 레드 긁으세요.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네네. 바로 앞에 없나? 없네, 없네.
아, 다시.
미스. 수류탄 하나 던져볼까요?
나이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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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닌가? 뭐야, 뭐야.
뭐야? 왜 다쳤어?
님들, 그냥 들어가요. 저, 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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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좀, 킷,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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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네.
이제 한 명 더 있을 건데. 아, 아닌가? 세 명 다 잘랐나?
네, 안쪽에 소리, 안쪽에 소리.
소리 오지게 들리는데.
아닌가? 아, 이게 안쪽 아니구나.
와, 님, 컷! 다, 클리어?
야, 여기 한 명 왔다, 여기 한 명 왔다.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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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인상, 들어, 인상, 지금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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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하나, 하나.
님들 이제, 아, 이제 이쪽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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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쟤는요, 쟤는요.
네?
이 상자에 있음, 상자에 있음.
오.
와.
와우.
잠깐만, 저기 안에 뭐 있음?
레전드다.
아, 영광도. 아, 총은 안 뜨나?
와, AK.
용광로에다가 요걸.
오!
AK 절단.
방건, 방건.
오, 반건, 오.
와, 잠만, 이 사방이 발소리.
미스.
템 다 챙기고.
심각하게 많은데.
저희 포위된 거 아님?
포위된 듯.
자, 갑시다, 이제.
잠깐만요, 저 잠깐 반입만 먹고 이거.
<laughs> 앱 앞에 바로 있다. 갈게요.
앞에, 네, 거기 바로 앞에.
갔다.
갔다고요?
아야. <laughs> Help me.
응?
선생님, 저 그 킷 더 주실 수 있음?
저도 지금 킷이 얼마 없어요. 지금 두 개 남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타추.
자, 여기 다시 못 들어가지 않음?
맞아, 맞아. 이거, 님들 이제 한 명 더 있거든요?
아.
이쪽에 한 명 더 있는데, 피 많으신 분?
네. 발소리, 발소리.
예, 피 많으신 분? 이쪽이 라스트임.
저 많음, 저 많음.
저 많아요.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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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100임, 100. 100, 100, 100. 갑니다.
여기, 여기.
네네. 더 있거든요. 이쪽에. 엄마? 없음?
없는데? 없음, 없음.
오, 나갑시다, 이제.
와, 깼다, 깼다.
와, 씨. 겁나 빡세. 오오!
뭐야, 뭐야, 뭐야.
일단 위에, 저 위에.
위에.
나이스. 아닌가? 안 죽었나?
죽었는데?
아직 안 좋아서 안, 죽었다고요?
저 P4.
죽은 거 아님?
컷, 컷.
죽었네, 진짜.
나이스.
밑에 말소리 뭐지?
여기 위에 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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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아, 위.
아씨! <laughs> 위에서 총소리 들려.
이거, 인상님이 빨리 이거 저 위에 있는 놈 닦아주실 수 있음?
네, 닦아드릴게요.
주사기다.
저거 올라간 다음에 바로 쏴야 되는데, 저거. 가능하네.
나 방호복이 없는데?
이거 이쪽은 밖이라 가지고 될 듯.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대충 뭐, 방호복 입고.
와.
성원님 모시면 바뀌긴 한데.
찬물님 지금 템 다 타심?
네, 꽉.
어허. 제가 최대한 챙겨봐요.
어허. 네. 아, 그만 좀 소리 내라, 밑인 놈들아. 네?
됐다, 됐다. 갈게요.
냉.
네.
찬물님 이거 다, 한번 다 챙겨봐요. 잡템 버리면서. 인상님 거.
잡템.
<laughs>
잡템이 중장갑.
에? <laughs> 맞다, 맞다.
반자동,
이거 안 좋다. 인상님 이게 누워 계셔.
뭐, 이거 챙길 게 없지 않음? 별로 없는데요, 이것도 다, 뭐.
이걸 파이썬이랑 그 스커트.
파이썬, 오케이.
파이썬 제가 챙길게요.
고철하고.
응, 저 새끼인가?
Help me.
쟤는 아닌 것 같은데.
왜 버리지?
왜 안 오냐? 발소리 들리다 안 들리네.
오, 지원군이다.
아씨.
아, 인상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일단 여기 있는 잡템.
네.
소리 들린다.
치료킷 하나만 나와라, 치료킷 하나만. 아, 바로 나오네. 어디야, 어디? 그 바로 위에 있어요?
바로 위에 있어요, 지금?
소리 인성님인가?
과학자.
네, 저, 뭐야, 소리 들린다.
와, 진짜 나가기도 벅차네. 안 들린다.
뭐, 어디야? 아, 이쪽이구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없는데? 과학자?
위에 한 명 있어, 위에 한 명 있어.
나왔어요.
컷. 제 템 드심?
아, 저거. 네.
이거 일단 밑에 잡템 좀 있거든요. 그거 주세요.
네.
쓰레기템.
제가 다 드릴게요.